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금 전에 좀비고 영상 찍고 클래시로얄에 들어와 봤는데 지금 골드러시가 시작됐는데 이게 타워를 부술 때마다 골드였더라고요. 그리고 상점에 특별 부스터, 승리 골드 부스터, 삼백 승리 골드, 이거 안 사도 삼백 골드 주는데 승리 골드까지 삼백으로 되고요. 크라운 상자 부스터는 카드랑 골드가 두 배로 나오고 크라운 상자에서 상자 가속 부스터는 상자를 더 빨리 잠금 해제 가능하다고 합니다. 한 판 해가지고 킹타워랑 아레나타워 두 개까지 다 부수면 삼백 골드거든요. 보너스 골드로. 일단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죠. 근데 보세요. 보이시나요? 전투 시작까지 금색이고 심지어 보세요. 타워가 다 금색이에요. 와 진짜. 그리고 저기 지금 킹타워 여기 킹타워 여기다가 보, 보시면 금고 같은 게 달려있어요. 저것 때문에 킹타워가 더 골드를 많이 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어 막아야 돼요. 막아야 돼요. 이거 안돼. 발키리 허 어? 메가미니언 이 레벨? <clears throat> 오, 저 사람도 엘리스 정제수로 하는 전략, 전략인가? 근데 제 타워가 구 레벨이라서 그냥 한 방도 안 맞고 <laughs> 그냥 바로 없애버리네. 해골들로 없애고 <clears throat> 감전 한 방이면 쟤네들 죽는데 일단 미니언을 죽이면 쌍미패다! 냥냥냥냥 앙앙앙앙 죽여버려. 다크프린스? 아, 나 다크프린스도 완전 갖고 싶은데. 아, 다크프린스가 안 나와요. 어, 보세요. 보세요. 코인이 떨어졌죠? <laughs> 코인이 저렇게 떨어져요. 타워 부수면. 그래서 뭔가 골드러시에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골, 골드가 없어서 레벨업을 못하시는 분들도 이걸로 어느 정도 레벨업할 골드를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전으로 미니언 없애버리고 빠방 빵 뿅.
백 골드, 그 다음에 킹타워 부수면 백오십 골드입니다. 그러니까 백오십 골드 플러스 백오십 골드. 이거 오십, 아레나타워 하나 오십 골드, 나머지 아레나타워 하나 백 골드, 그리고 킹타워 백오십 골드까지 하면 바로 삼백 골드를 보너스로 얻는 거죠. 게다가 승리 보너스, 그 승, 아, 참고로 이거 떨어지는 요 가루들도 금색이에요. 보시면. 맞죠? 승리 글자들도 골드색으로 빛나고요. 골드 상, 어, 골드 상자 받았네. 뭐지? <laughs> 실버 상자 받았는데 방금은. 이번엔 걸, 골드 상자 받았네요. 보너스 골드 보시죠. 삼백 골드. 삼백 골드 보너스 골드를 얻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좀 짧아도 여기까지고요. 어, 로얄 아레나로 다시 돌아왔다. <laughs> 자, 그럼 빠빠이. 아, 참고로 여러분들도 골드러시로 골드 많이 얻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진짜로 안녕.